지역 필수 의료를 살리지 않으면 우리 국민들의 생명권과 건강권을 담보할 수 없고 나아가서 대한민국의 미래마저 불투명해집니다. 병원 찾아 산만리를 해야 하는 이런 현실을 그냥 놔두고 볼 수만은 없기 때문입니다. 서울 안 가면 병을 못 고친다고 하는 고질적인 의료 상경 문제를 조속히 해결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.
의료 서비스 한계에 대한 현장의 우려가 나온 지가 한참, 이번 지역 필수 의료 혁신에는 그 중요한 만큼 의료계와 학계 이태규 교육위원회 든든한 마음이며 참여해 주신 <laughs> 너무 이렇게 비중이 큰 분한테
감사합니다. 지역 필수 의료를 살리지 않으면 오신 만큼 심도 있는 논의를.
대한민국 어느 지역에서라도 동일한 수준의 의료를 안심하고 받을 수 있는 시스템을 마련할 수 있도록 정부와 정치권, 현장이 원팀으로 움직여야 합니다. 국민의힘은 정부가 지난 19일 발표한 필수 의료 혁신 전략을 뒷받침하고 국민이 의료 서비스로 인한 불안감을 느끼지 않도록 철저한 정책적 뒷받침을 다하겠다고 약속드렸습니다.